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오늘은 온유샘의 특송이 있겠습니다. 특송 후에 서원복 목사님의 설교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예전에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영화 보는 걸 참 좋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새로 영화 같은 게 나오면 불법이죠. 불법으로 이렇게 다운받는 <laughs> 그런 사이트를 통해서 어, 영화로, 영화를 다운받아서 자주 보고 이랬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최 목사님께 영화도 자주 이렇게 다운받아서 막 모아가지고 최신 영화 이렇게 해서 보, 보여드리고, 보내드리고 이랬었는데, 목사님은 저랑은 좀 다르게 책 읽는 거 굉장히 좋아하셔서 제가 한 몇 번 목사님 영화 좀 보셨어요? 이렇게 여쭤보면 뭐 거의 못 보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최신 영화가 나오면 늘 보곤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귀가 이래서 잘 거의 못 보고 이러지만, 그러다 보니까 영화 설교 이런 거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자주 들어서 새누리교회에 있을 때 어, 영화 설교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했, 나누었던 영화 가운데 한 편을 어, 제가 들고 왔는데, 그래서 오늘 말씀을 그 영화를 보면서 말씀을 좀 나눠볼까 그런 생각을 해서 준비했는데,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 밀양입니다. 영화 밀양. 어, 한번 이 영화 밀양이 처음에 나왔을 때 교회에서는, 그 교계에서는 좀 비판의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어, 어떤 분은 반기독교적 영화라고 말을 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혹시 밀양 영화를 보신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혹시 영화 보셨으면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영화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영화를 보는 내내 교회에 대한 뭔가 비웃음이 영화 안에 담겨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조롱의 핵심의 주제가 뭐냐 하면 교회에서 선포되는 값싼 은혜입니다. 어, 오늘 함께 나눌 영상에는 담지 않았습니다. 한 네 번 정도 영상을 나누어서 제가 보려고 하는데 그 오늘 영상에는 없는데 어, 이 어려움을 당한 여자 그 전도연 그 주인공한테 교회를 다니는 약국 약사가 이제 위로를 하는데 그 위로가 무엇이냐 하면 세상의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기 보이는 빛 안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예요. 라고 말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에게는 매우 익숙한 표현이고 아멘이라고 할 만한 그런 표현인데 내 자식이 죽은 것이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라고 말을 할 때 그 교인의 그 말에 주인공은 아연실색합니다. 아마 영화를 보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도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영화는 곳곳에 이렇게 교회에 대한 혹은 기독교에 대한 어떤 비웃음과 같은 요소를 영화, 영화의 곳곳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이 영화 이야기로 돌아와서 어, 이 영화의 주인공은 겨우 서른세 살에 자신의 남편을 잃고 남편의 고향이었던 밀양으로 어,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어, 신혜라고 하는 한 여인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영화는 주인공으로 밀양으로 가는 도중에 자동차 고장이 일어났고 그래서 카센터 직원과 통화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밀양에서 새롭게 출발하려는 그 주인공 신혜의 시도는 처음부터 쉽지 않았지만 어, 그 카센터 직원 종찬 송강호 배우의 도움으로 어, 피아노 학원도 차리고 어, 어느 정도 생활의 안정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안정도 잠깐 어, 학부모와 함께 회식 자리에서 어, 좀 늦게 집으로 돌아오게 된 그날 청천벽력과 같은 전화가 걸려옵니다. 그것은 신혜의 아들이 납치범에게 납치를 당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찬양합니다.
성령.
어, 이 납치범은 어, 신의 아들이 다니는 웅변학원 원장이었습니다. 이 신혜가 밀양으로 가면서 자기가 만만하게 보이고 싶지 않아서 자기가 굉장히 돈이 많고 남편이 자신에게 유산으로 물려준 재산이 많다고 자랑, 거짓말로 자랑을 했는데 그 돈을 노리고 웅변학원 원장이 아들을 납치한 거였습니다. 오래지 않아서 범인은 잡혔는데 아들은 이미 싸늘한 시체가 되고 말았습니다. 남편을 잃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고자 밀양까지 왔는데 아들까지 잃어버린 거죠. 자식 잃은 부모의 심정, 하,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신혜 역시 장례식장에서는 아무런, 어, 느낌도 없이 감정도 없다가, 어, 사망신고서를 쓰기 위해서 동사무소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어, 그, 그 가슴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너무 아픈 마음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을 정도였고 고통으로 몸부림치다가 상처받은 영혼을 위한 기도회라고 하는 현수막이 붙어있는 한 교회를 찾아갑니다. 결국 자신도 모르게 교회 안으로 들어간 신혜는 그곳에서 기도 가운데 자신의 상처가 치유되는 경험을 하게 되면서 아주 열심 있는 교인이 됩니다. 평소에 자신을 그렇게 전도하려던 교인들 앞에서 간증도 하고 길거리에서 찬양전도도 열심히 합니다. 얼마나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지 목회자와 교인들에게 아주 모범적인 손꼽히는 그런 신앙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신혜가 교인들 앞에서 아주 용기 있는 고백을 합니다. 내 아들을 죽인 범인을 찾아가서 그 범인을 용서하겠다고 말하고 그리고 그 범인에게 복음을 전하겠다고 한 거죠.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그 살인범을 용서하고 양자로 삼았던 사랑의 원자탄 손양원 목사님 생각이 나는 그러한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느덧 자신을 따라 교인이 된 카센터 사장 종찬의 차를 타고 범인을 만나서 용서를 베풀기 위해서 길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범인을 용서한다고 말했고 범인에게 복음을 전하러 간다고 신혜가 말했는데 범인이 이미 하나님을 만났고 용서받았다라고 한다면 신혜는 당연히 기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당신을 만나셨군요. 하나님이 당신을 구원하셨군요. 이런 반응을 보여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막상 또 그런 마음을 가져갔었을 텐데 막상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다. 난 아직 당신을 용서할 마음은 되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해 당신 앞에 왔는데 그런데 이미 용서받았다고 하는 이 범인의, 죄송합니다, 이 뻔뻔한 표정에서 이 신혜는 화가 폭발하게 됩니다. 영화의 주인공 신혜가 뜨거운 신앙을 가졌다가 갑자기 가슴이 차가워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마도 교회에서 선포되는 값싼 은혜의 실체가 무엇인가를 그가 경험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들이 죽어서 가장 슬프고 상처받는 것은 신혜 자신인데, 자신을 죽인 범인은 현재 아무런 감정의 동요도 없이 평안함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소위 은혜 충만한 이 범인의 고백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여러분, 저는 영화 평론가가 아니라 목사이기 때문에 오늘 영화 내용을 배경으로 성경 이야기를 잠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유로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결론구입니다. 오늘 비유의 시작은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천국은 어떤 임금이 혼인잔치를 연 것과 같다. 이 천국을 우리가 죽어서 가게 될 천국으로 이해해도 좋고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누려야 될 천국으로 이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비유에 등장하는 임금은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처음 초대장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유대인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임금님의 초청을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임금은 밖에 나가 만나는 모두를 데리고 와서 혼인잔치를 채우라고 명령합니다. 그렇게 혼인잔치는 채워졌습니다. 풍성한 잔치에 손님이 가득 채워졌으니까 그 잔치는 완벽했습니다. 그런데 임금이 잔치를 돌아보다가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너는 왜 예복을 입고 입지 않고 들어왔느냐라고 물어보죠. 근데 그는 아무런 대답을 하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기도 굉장히 부끄러운 젊은 시절의 고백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어, 형님, 어머님이 갑자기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을 가게 됐습니다. 관을 그 들 청년이 부족하다 그래서, 어, 함께 가게 됐는데, 어, 그 새벽 일찍 이제 새벽기도 갔다 와서 갑자기 이제 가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그날 그 장례식장에 간 복장이 뭐였냐면 보라색 추리닝이었습니다. 산을 올라가야 되니까 편한 복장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막 이렇게 비도 오고 이랬으니까 보라색 추리닝을 입고 갔어요.
하, 지금 생각해도 머리가 아찔합니다. 장례식장에 보라색, 까만색도 아니고 보라색 추리닝이라니. 여러분, 저 밥도 못 먹고 버스 안에서 맨 구석에 고개를 쑥, 고개도 못 들고 있었어요. 여러분, 제가 왜 그랬을까요? 장례식장에는 장례식에 맞는, 그 예식에 맞는 옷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혼인 예식에는 그 예식에 맞는 예복이 있습니다. 임금은 예복을 입지 않은 이 사람을 수족을 결박하여 어두운 데 내어 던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비유를 말씀하신 예수님은 이 비유의 결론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되 택함을 입은 사람은 적다. 이 말씀을 이 비유의 내용과 연결해서 다시 한번 이해하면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지만 예복을 입은 사람은 적다. 이 말은 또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 교인은 많지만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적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값싼 은혜 이야기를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이 값싼 은혜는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가 한 말입니다. 본회퍼는 독일의 교회가 사회를 향한 영향력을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교회가 값싼 은혜의 개념에 심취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회개 없는 용서, 삶을 바꾸지 않고 용서만 가르치는 것, 그리스도인의 축복은 원하지만 제자의 삶은 거부하는 것, 이것이 값싼 은혜다라고 본회퍼는 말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모습이, 본회퍼의 이 말이 우리의 모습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의 시작은 사실 지난 이월 십팔일 날 이은국 장로님과 말씀을 나누었었던 어, 대화에서 오늘 말씀이 사실은 시작됐습니다. 장로님이, 장로님도 아마 기억을 그날 무슨 얘기를 했지? 이런 말씀 하실 만한 꽤 오래된 시간이죠. 그날 장로님께서 여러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불화가 생겼을 때 술 한 잔이라도 기울이면서 그 불화를 어떻게 해서든지 해소하려고 하는데, 그리스도인은 한 번 불화가 생기면 그 불화가 절대로 해소되어지지 않는다. 교회는 한 번 관계가 틀어지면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사실은 무거운 주제이기도 했고 이내 다른 주제로 넘어갔기 때문에 더 이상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지만, 그리고 사실은 그 원인을 한마디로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어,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괜찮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주님은 예물을 드리기 전에 만약 너에게 불화한 일이 있다면, 형제와 불화한 일이 있다면 예물을 내려놓고 그 형제와 먼저 화목하고 난 다음에 나에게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런 주님의 명령 따위는 가뿐히 무시하고 넘어갈 만큼 값싼 은혜에 심취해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만약 그 불화가 못 견디게 괴로웠다면 어떻게 해서든 그것을 먼저 해결해야만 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센터, 우리 지역아동센터 센터 아이들 가운데 가끔 싸움이 일어납니다. 선생님이 중재를 해도 어, 화해를 막 종용해도 절대 화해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싸우는 아이들을 어느 날 따로 떨어뜨렸는데 갑자기 한 아이가 급하게 뛰어오더니 선생님, 선생님, 저 쟤랑 화해할래요 라고 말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왜 갑자기 그 아이가 화해를 한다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사모님이 올라오셨거든요. 아, 이쯤 한번 딱 웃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 이 아이가 절대로 화해하지 않겠다 그랬다가 센터에 사모님이 올라오셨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화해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 아이랑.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이 아이가 사모님을 두려워하는 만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일만 달란트 빚진 자라는 성경의 선언을 믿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세밀하게 살펴보고 계심을 믿는다면, 내가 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도 달라져야 하지 않겠냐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은 바리새인이 아닌 세리가 되어야 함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습니다. 그런데 값싼 은혜에 빠진 나는 세리가 아닌 바리새인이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밀양의 살인자에게 분노를 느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사람의 고백에서 바리새인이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영화가 우리에게도 불쾌한 것은 이 영화가 우리에게 당신네 교회도, 이 영화를 보고 있는 교회를 다니는 그리스도인인 당신도 바리새인이야 라고 말하고 있기, 말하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안 넘어가요.
여러분, 이 영화 우리 첫 영상에 보면 신혜가 종찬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밀양의 뜻이 뭔지 아세요? 그러면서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뭐 그런 거 생각하고 사나요? 그러니까 비밀 밀자, 변양자, 그러니까 뭐 비밀스러운 빛이에요. 그래서 영화, 영화 제목, 우리 밀양의 영화 제목을 보면 시크릿 선샤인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밀스러운 빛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밀양의 한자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뭐 한자도 비밀 밀자겠죠. 근데 그 비밀 밀자를 <clears throat> 보면 그 밀자가 빽빽할 밀자입니다. 빽빽할 밀자. 아마 <clears throat> 영화를 만든 이창동 감독이 이걸 염두에 둔 건지, 그래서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처음에는 이창동 감독이 분명히 안티크리스찬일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영화를 다시 여-, 준비하면서 아니다, 이창동 감독은 정말 크리스찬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혜라고 하는 사람은 이 비밀스러운 빛이라고 하는 이 신혜에게 비, 밀양은 자기를 감추고 싶은 그런 것인 거예요. 그런데 이창동 감독이 말하는 밀양은 빽빽한 빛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 영상을 왜 마지막에 보여드렸냐면, 처음에 이 신혜가 아들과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때, 그리고 아들이 죽어서 아들의 시체를 보러 갈 때, 그리고, 어, 그 아들의 그 사망 신고를 하러 가는 동사무소에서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맨 마지막 장면에도 자세히 보면 햇빛이 이 신혜를 완전히 비추고 있습니다. 신혜의 모든 삶에 햇빛이 빽빽하게 비추고 있다는 것을 이 영화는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밀양의 이 영화 속에 또 하나의 흥미로운 장면이 등장하는데, 이 신혜가 처음 삶을 시작할 때도, 그리고 아들의 죽음을 맞이할 때도, 그리고 사망신고하러 갈 때, 그리고 마지막 새 출발할 때도 그의 옆에 누가 있었습니까? 종찬이 늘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종찬은 전혀 교인 같지 않아요. 꼭 굳이 말하자면 나이롱 신자 같아요. 전혀 뭐 기도할 때 뭐 기도 열심히 한다거나 왜 그렇게 슬근슬근 교회에 나오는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전혀 교회에서 주목받지 못하는 그런 신자. 그런데, 그런데 이 종찬이 신혜에게는 밀양 같은, 밀양 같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 사랑을 말하는 수많은 그 교회 교인이 있었지만 이 시내에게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한 사람은 종찬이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밀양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우리의 삶에 늘 비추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이며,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늘 하나님 앞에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그 은혜는 결코 값싼 은혜, 결코 가벼운 은혜가 아닙니다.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치러야 할 어떤 대가는 없었지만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대가를 치를 필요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영국의 대나무로 셰익스피어의 희곡 그 대사처럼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견뎌라, 그 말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의 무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천국 혼인잔치에 초청받은 우리가 갖추어야 될 예복인 것입니다. 예복은 속옷이 아닙니다. 예복은 누구나 볼 수 있게 가장 밖에 입는 옷이 예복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예복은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리스도를 닮은 가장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 장로님께서 티타임 가운데 하셨던 간단한 말씀이셨지만 그 말씀이 제게는 그 어느 때보다 매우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술 한 잔으로 풀릴 수 있는 관계가 왜 교회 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풀리지 않습니까? 한 영혼을 실족시키느니 목에 연자맷돌을 메고 물에 빠뜨리는 게 더 낫다는 주님의 그 말씀이 왜 무겁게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게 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내가 화목해 하기는커녕 실족하여 넘어지게 하는 모습을 가진 것이 왜 내게는 아무렇지도 않습니까? 사순절 기간, 이것이 우리의 애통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새로운 결단이, 이제는 세상과 화목하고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결단코 내 삶에 실족시키지 아니하겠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리고 그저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십자가의 보혈로 나는 구원받았어 라고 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합당한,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내 예복이, 내 보여지는 내 삶의 모습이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참된 그리스도를 회복하는 귀한 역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오늘 말씀 내용 기억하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께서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하지 아니하며. 주님, 우리가 불의함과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할 수 있는 내 삶에 죄된 습성을 따라가는 그 내 죄된 속성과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결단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기를 주님 원합니다. 분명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시키셨음을 우리는 믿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우리의 그리스도인다운 삶이 되어지지 못함을 우리가 동일하게 또 애통해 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치러야 될 것들은 없었지만 우리가 구원의 은혜로 받은 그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니었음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였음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주님, 그래서 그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으로서 내 삶에 믿음의 예복을 다시 한번 새롭게 갖춰 입는, 그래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